요번에 실버 패션쇼도 저희가 올해 진행하면서 타운의 어떤 커뮤니티 어떤 support 할 일이 없을까, 그래서 좋은 취지에서 올해 초부터
행복하고 뭔가 추구하는 그런 삶을 active하게 사는 시니어 생활을 우리가 후원하자.
심사하시는 날 그날 저희가 점수를 합산하면 바로 합격자 발표를 하게 됩니다.
아, 됐어요. 잘 봤습니다. 이렇게 하면
파란 아이를 쓰라고 얘기해줘. 네.
37번이요.
엄영희님, 변영웅님, 제 왼쪽 편에 앉아주시면 되세요. 오세요. 포즈 한번 잡아주시고요. 속으로 2초, 3초 생각하고 턴 해주세요. 파란 라인까지 오셔서 인사 나누시고 가셔서 eye contact 한번 하시고요.
들어오셔서 앞으로 쭉 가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계기에서 패션쇼에 참가하시겠다고 생각하셨어요?
어렸을 때는 얼굴도 까맣지, 키도 작지, 그래서 컴플렉스 때문에 이런 건 못했는데요.
네.
직장인으로서 똑같은 생활의 연속이다 보니까 좀 새로운 경험을 하고 싶었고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동하러 일주일에 3번 정도 갑니다.
웃통 벗으셔도 되겠는데요?
아, 지금 안 돼요. <laughs>
무대 위에서 웃통 벗으실 수 있으신가요?
뭐 나이에 비해서는 괜찮죠, 사실은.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실버 패션쇼를 제 나름대로 silver miracle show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육체적으로 좀 변화를 주고 싶어서 그렇게 신청하게 되었고요.
네. 네.
지금 떨려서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주름진 얼굴이지만
떨지 마세요. <laughs> 저희가 더 떨려요.
제가 늙어가지만 옷을 입고 화장하고 아름다워지는 걸 두려워하지 말자.
엄마, 나 지금 너무 바빠서 70살에 패션 모델 해볼 거야. 이랬더니 우리 어머니 왜 70까지 기다리냐. 지금 하지.
됐습니다.
날개를 활짝 펴고 나는 아름다운 나비. 이젠 조금씩 날고 싶은 신미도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저는 이름이 김경년이고요. 11개 CF 했었어요.
네.
한번 모델 한번 해갖고 아이들한테도 엄마 아빠는 이렇게 건강하게 산다 보여주려고요.
어머니가 연로하신데도 이렇게 건강하게 사시고 또 엄마랑 좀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어서 신청했습니다.
내가 찍었어.
아유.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와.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누구나 빈손으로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를
아유, 저 사모님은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제가 실버 세대가 된 줄은 몰랐었습니다. 이게 응시를 하고 보니까 제 나이가 해당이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힘차게 응시하게 됐고요.
네.
저는 실버란 황혼으로 접어드는 황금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패션쇼는 저를 위한 거라는 생각에 겁없이 용기를 내서 지원하게 됐어요.
제가 여자로서 가꾸고 이러는 걸 잊고 살았던 세월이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계기로 해서 그걸 다시 한번 저는 기억을 하고
네.
새로운 일에 좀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그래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웠어요. 재밌었고. 불러주시면 제가 와서 열심히 해죠.
무대는 아닌데 떨리더라고요. 처음으로 이렇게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가했는데 아무튼 무사히 마쳤습니다.
너무 다들 수고 많이 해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열정에 내가 많이 배워갑니다. 이게 정말 처음에 우습게 우리가 시작을 했는데
야, 이거 우리가 이거 뭐 이런 걸 하고 있어 뭐 이런 생각을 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했습니다.
정말 좋으신 분들이 많이 나와서 오히려 제가 더 motivation을 받았고요.
준비하고 꽃단장하고 오셨는데 떨어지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나?
열정이 많은 사람이 많아서 너무 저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걱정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걱정이 좀 있는 게요.
예.
아무래도 의상, 지금 머리도 다 하잖아요. 근데 그분이 또 댄스 하시기에는 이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렇죠.
댄스 의상이랑.
1시간 반밖에 안 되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지금 고생한 그거가 보람이 나타날지는 제가 모르겠네요.
글쎄 말이에요. 네. 과연 1시간 만에 끝낼 수 있을지가 좀 이게 의문이에요.
먼저 합격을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저희가 매주 토요일 날 트레이닝이 잡혀 있고요. 그리고 26일부터 축제가 시작하기 때문에 25일 날 최종 무대 리허설이 있습니다.
무대에 올라갔을 때 신게 될 운동화라고 생각하시고 가장 편하고 가장 좋아하시고 예쁜 운동화를 가지고 오세요.
저 그냥 안무를 그냥 따라하는 정도의 그냥 클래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8월 17일에 있는 거 다 있어요.
여기서 쓸 거예요. 왼쪽으로 섰어요. 숙제 검사. 여기서 쓴다. 본인이 연습한 턴을 하세요. 한 번 더 턴하겠습니다.
잘 보셨어요. 잘 보셨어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시작. 빰빰빰. N에 벌써 바꿨어요. 못해서가 아니라 약간 연습 부족으로.
너무 이렇게 삶에 그 활력소가 생긴 것 같고 굉장히 힘쳐졌어요. 제 생활 자체가.
참가하니까 뭐든지 자신감이 생기고요. 걷는 운동 좋잖아요. 그런데 운동이 많이 되니까 뱃살도 저는 조금 들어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땀을 흠뻑 젖어 있잖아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이렇게 땀 흘려서 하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은데.
1, 2, 빠바바. 10, 2, 10, 3, 10, 4, 10, 1, 2, 모아서 1, 2, 3, 4, 5, 6, 7. 우리
개인적으로 댄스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오디션이라고 했지만 그냥 운동하는 기분으로 왔어요. 너무 즐겁게 하고 갑니다.
이 나한테 주어진 이 시간을 정말 만끽하고 있어요. 그리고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그 나한테 나오는 그 influence가 이게 주위 사람들한테 굉장히 많이 이게 전파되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너무 좋고요. 활력소. 또 지금 나이로서는 한번 해볼 만한, 도전할 만한 것 같은 것 같아요.
너무 즐거워요. 아주 재밌어요. 이번에 나온 보람을 느낍니다.
나는
침 없는 자 유.
나오시는 분들은 이 정도에서 김은옥 씨.
안정 선생님 웃어요, 웃어요.
리듬 같이 타고 계세요.
마지막 집에 가지 말고 선생님. 자.
줄 와서 예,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괜히 관객들 많을 때 올라오시면 또 심장 벌렁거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여러분들 좀 계신 앞에서 연습을 한번 해야.
배숙모 생신 축하드려요. 지금처럼 멋지고 열정적인 모습 많이 보여주세요.
이모, 생신 축하해요. 야, 미국에서 생일을 지내게 되는 게 축하한다. 끝.
생신 축하드립니다. Cheers.
생신 축하드려요.
생신 축하드립니다.
생신 축하드려요. 생일 축하드립니다.
Happy birthday, Sunny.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엄만 딱 내 스타일.
언니 생신 축하해요. 사랑해요. 건강하세요.
24번째 생일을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건강하세요.
이렇게 행복하고 이렇게 영광된 날이 오늘이 최고일 거예요. 내 일생에서 정말 감격했습니다. 나는 원체 이쁘지가 않아서 그냥 학교만 많이 다녔어요. 그런데 내가 어떻게 이렇게 미녀가 됐나. 난 정말 상상도 할 수가 없어요. 감사합니다.
이런 무대 상황 아니기 때문에 오늘 여기가 마지막이고요. 이게 분명히 한 번만 올라오는 게 마지막이라 그랬는데 올라오셨을 때 동선을 다 기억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정말 속상하고 원하시면 한 번 더 하겠지만 그대로 순서 없어요. 그냥 나오세요. 저쪽에서부터 나가야 되는 거 없어.
나가세요. 박 회장 인사. 다 같이 박수. 박 회장 인사. 앞으로 쫙.
자기 물품 꼭 챙기시고요.
토요일 날 뵙겠습니다.
드레스는 여기 와서 입어요. 여기 와서. 예. 다 옷을 collect 해가지고 U-Haul에 다 집어넣어 주는 것까지 우리가 할 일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저희들보다 이게 진행하는 스태프들보다 진행하신 분들이 너무 수고 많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액티브 시니어 캠페인 한미메디컬그룹 KAMG가 함께합니다.